사랑해.
아이고, 엄마 영원이가 이런 말을 어려운 거 알지? 아이고야, 우리 엄마 대단하네.
엄마 듣고 싶은 말 다 들었어?
거되게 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예수 의지함으로 큰 감동 받아서 주 앞에 두한
영화롭게
시온 성문 들어가서 다닐 때 흰 옷 입고 황금길을 다니며 금고문고 맞추어서 노래를 부를 때 세상 고생 모두 잊어버리리. 나의 주, 나의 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붙잡고 끌고 가겠네.
원하는 정말 그 간절한 마음, 내가 예수님 잘 믿어서 주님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주님께서 이제 참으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평안히 가십시오.
엄마가 딸이 사모되는 거를 원하진 않으셨는데 그 길을 저도 가게 되어서 많이 걱정을 하셨는데 엄마의 말씀처럼 저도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저에게 보여주신 신앙의 모습을 본받아서 끝까지 엄마처럼 다 이루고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그런 딸로서 사모로서 열심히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엄마.
엄마 막내딸. 엄마 오래오래 기억하고 아버지랑 남은 아버지랑 열심히 사랑하고 열심히 잘 모시고 살게요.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용원이도 걱정하지 마시고 엄마 우리 애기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엄마 계속 계속 행복하시고 우리 진짜 하늘나라에서 만나요. 엄마 너무 감사하고 사랑해요.
이제 어머니 나이 오십구 세에 저 자리에 이 층에 개척교회를 만들게 됐고요. 임시 아버지는 임시 목사가 되고 어머니는 임시 사모가 됐는데, 그때 이제 신앙이 틀려서 개척하신 교회에 나와서 혼자, 혼자 기도하시는데, 그래도 신앙이 비슷한 분들이 여러분들이 오셔서, 아, 다른 교회의 원로 목사님들하고 소통을 하고 계셨는데, 그 교인들을 그저 교인으로 만들 수 없으니 당신이 서른 살 때 소명을 받았던 목회를 시작해라고 해서 신학교 공부를 하면서 양계를 표명하다가 하나님께서 그게 좋아하셔서 네가 무슨 목회를 해야지 무슨 뭐 재산을 탐하냐 물질을 탐하냐 다 버려서 화재로 다 날리고 뭐 다 재산도 다 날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목사님 일을 하면서 어머니도 이제 사모의 길을 택하게 됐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제 예수 믿고 죽은 자는 이 땅에 묻히지만 이제 주님께서 정말 그 천사장과 함께 나팔 소리와 함께 이 땅에 재림 오실 때에, 심판주로 오실 때에 무덤이 열려서 정말 죽은 자가 살아나서 부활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살아있는 자도 마찬가지로 이제 홀연히 휴거되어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새하늘 새 땅에서 영생 복락을 누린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위로하심의 역사가 참으로 우리를 먹고 들어가는 우리 모든 유가족과 또 우리 성도와 우리 중국의 우리 머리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